저랩부터 쪼이거든요. 저는 실수를 했고 이렐은 무리수를 뒀죠. 서로 궁이 없더라도 저에겐 든든한 어마무시한 친구가 함께하거든요.
아군이
뒤지게 패나도 왜 이렇게 세죠?
아우, 개값샷.
다이브각이죠?
와. 스로로 묵념 국룰.
이제 부자거든요. 너무 좋습니다. 이렐님 이제 딜교 성립이 안 되거든요. 첫 폭을 쏠쏠하죠? 이렙차에 이렐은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.
이것이 바로 움직임이다.
여보세요, 저기요? 화면 어디 가죠?
야, 뭐하냐? 뭐하긴 외칠 시간이지. 조렉펑, 조렉펑. 신나는 노래에 나도.